와, 밥 먹으러 갑시다. 뭘 먹지? 수사님 밥 먹으러 갑시다. 짜장면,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.
어.
사모님, 저희 짜장, 짜장 곱빼기 하나랑 짜장 일반 하나, 공, 예, 그리고 저 공기밥 하나 이렇게 주십시오.
짜장면 하나, 짜장 곱빼기 하나.
짜장 일반으로 돼?
어, 그냥 밥 비벼 먹어.
밥 비벼 먹으면 돼?
어, 어.
예, 지금 스튜디오 공사를 하다가 내려와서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또 어, 아침에 운동을 갔다 와서 실장님이랑 그 스튜디오 공사 노가다 하다가 이제 첫 끼를 먹는 거예요. 원래 나 짜장면 곱빼기 시킬 때 밥 안 비비거든? 오늘 밥 한 숟갈 비벼 먹어야 될 것 같아. 와, 너무 배고파. 이 집 짜장면은 약간 약간 좀 심심한 느낌이 있는데 담백한 맛으로 승부를 봤어. 어. 이 집 짜장면 특징이 약간 어, 처음 먹어본 사람들은 어 뭐야 왜 이렇게 싱거워 이럴 수 있어요. 근데 먹고 나면 속이 편해. 어.
음, 그게 낫지.
그리고 여러분들, 아, 저 선물 갈비 여러분 너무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그게 지금 하루 반나절 만에 매진이 됐어요. 품절이 됐어요. 추가 주문은 이십이일부터 가능하십니다. 이십일일부터 재입고가 되고, 왜냐면 갈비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냉동 보관을 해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삼, 사일 안에 팔 분량들만 항상 준비를 해놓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품절, 품절 대란이 일어났습니다. 구백 그램짜리는 네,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배송은 다음 주부터 됩니다. 지금 이제 택배가 다 휴무라서 어쨌든 예, 성원에 정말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부들갈비 요번에 시키신 분들 잘 알아두세요. 항아리갈비는 양이 많기 때문에 잘 안 녹아. 제조를 당일날 해서 바로 보내드리는 거는 냉장 상태로 가는데 며칠 전에 제조가 된 것들은 냉동 상태로 가거든요. 하루 이틀 전에 실온에 내놓고 어, 완전히 녹인 상태에서 해 드셔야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네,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좋아하면 배고프지.
운동하고 노가다하고 진짜 와.
아, 김치 한번 볼까?
지금이 오후 한 시네요, 한 시. 우리 실장님은 저 드시는 포지션이 있습니까? 짜장, 짜장 포지션?
아니, 아무것도 안 나요.
아무것도 안 드세요? 아, 짜장면 초보네. 예. 일단 우리 같은 경우에는 고춧가루를 한 두 말 넣어. 어, 고춧가루를 한 두 말 정도. 여기에 이제 식초 한 큰술. 쫙. 아, 진짜 맛있겠다. 와, 역시 일하고 난 다음에 먹는 짜장면 최고 맛있어. 여러분들 이사 가서 먹을 때도 그게 몸을 좀 쓰고 짐을 나르고 노동을 하고 나서 먹어서 그 짱깨가 맛있는 거거든요. 야, 꿀맛이네. 아, 진짜 최고다. 진짜 맛있지 않냐?
음, 진짜 맛있네.
야, 짜장면이 맛이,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건데 그런 느낌도 있지만, 아, 노가다 후 먹는 짜장면 최고다. 아, 응, 응, 단무지도. 와, 진짜 맛있다. 면이 되게 꼬들꼬들해. 음, 차져. 아, 진짜 개꿀맛. 아, 짜장면 한, 한 진짜 곱빼기인데 간에 기별도 안 와. 와. 밥 모자라면 더 시켜. 예. 야, 이 자장밥. 예? 예. 딱 이 마지막에 짜장에 밥 비벼 먹는 이게 포인트지. 배고플 때 여기에 어, 김치를 또 이렇게 같이 넣어줘. 같이 비벼. 이 김치 짜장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등학교 때 어, 배달 알바할 때 중국집에서 한 달 내내 먹었던 메뉴입니다. 아, 짜장 소스 부어가지고 밥에다가 김치 비벼가지고. 아,
아니요. 나, 나 탕수육 작은 거 하나예요.
아,
예?
이거야. 음,
언니 두 분이? 네. 여기 공깃밥도 따로 있죠?
진, 진짜 개꿀맛.
그러면 삼선 짬뽕 하나에 일반 탕수육 작은 거 하나예요. 어, 저희가 하나고 공깃밥은 저희가
아, 밥이 들어가니까 배가 차네. 음, 음, 진짜.
완짜. 여러분, 저는 곱빼기 시켰고 실장님 보통 시켰잖아요. 이제 밥 비볐어. 곱빼기 시켰고 보통 시켰는데 밥을 이제 비볐. 확실히 이게 살 안 찌는 사람들은 먹는 속도가, 나 지금 진짜 나 지금 실장님 속도 맞추려고 되게 천천히 먹은 거거든요. 앞으로는 진짜 좀, 어, 진짜 좀 천천히 먹는 연습을 실장님이랑 밥 먹으면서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올라가서 또 마무리 공사, 아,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뿅.